생활성서 듣는 소금항아리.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5월 3일 성 필립보와 성 야고보 사도 축일. 요한복음 14장 6절에서 14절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토마스에게 말씀하셨다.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나를 통하지 않고서는 아무도 아버지께 갈 수 없다. 너희가 나를 알게 되었으니 내 아버지도 알게 될 것이다. 이제부터 너희는 그분을 아는 것이고 또 그분을 이미 뵌 것이다. 필립보가 예수님께 주님, 저희가 아버지를 뵙게 해 주십시오. 저희에게는 그것으로 충분하겠습니다. 하자 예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필립보야, 내가 이토록 오랫동안 너희와 함께 지냈는데도 너는 나를 모른다는 말이냐? 나를 본 사람은 곧 아버지를 뵌 것이다. 그런데 너는 어찌하여 저희가 아버지를 뵙게 해 주십시오 하느냐? 내가 아버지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다는 것을 너는 믿지 않느냐? 내가 너희에게 하는 말은 나 스스로 하는 말이 아니다. 내 안에 머무르시는 아버지께서 당신의 일을 하시는 것이다. 내가 아버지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다고 한 말을 믿어라. 믿지 못하겠거든 이 일들을 보아서라도 믿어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나를 믿는 사람은 내가 하는 일을 할 뿐만 아니라 그보다 더 큰 일도 하게 될 것이다. 내가 아버지께 가기 때문이다. 너희가 내 이름으로 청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내가 다 이루어주겠다. 그리하여 아버지께서 아들을 통하여 영광스럽게 되시도록 하겠다. 너희가 내 이름으로 청하면 내가 다 이루어주겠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자주 그분의 말씀을 제대로 알아듣지 못하는 것처럼 묘사됩니다. 하지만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들은 모두 예수님을 충실히 섬기고 그분의 뒤를 따라 세상에 복음을 전하다 순교하신 분들입니다. 복음의 표현은 사도들의 미숙함 안에서 우리의 미숙함을 발견하고 받아들여 성장하라는 뜻이죠. 사도들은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며 그분을 통해서 하느님 아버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그분의 말씀과 행동 안에서 그분의 태도와 표정과 말씨 안에서 하느님의 사랑을 느낄 수 있었죠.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모든 것 안에서 하느님의 그 따뜻한 사랑을 제자들에게 전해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사실 수 있었던 것은 그분께서 온전히 하느님의 삶을 사셨기 때문입니다. 말씀 안에서 말씀을 살아가며 그 안에 담긴 하느님의 뜻을 전하고 그분의 일을 했기 때문입니다. 오늘 예수님의 말씀처럼 그것을 믿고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은 더 큰 일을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도와주실 것이기 때문이죠. 사도들과 성인들의 삶 안에서 우리는 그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우리 또한 그런 희망을 품고 앞으로 나아갑시다. 그분을 믿는 우리도 그렇게 분명 그렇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그분의 삶을 따르는 것에 주저한 적은 없습니까?
수원교구 김준형 요한사도 신부님의 묵상글로 함께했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